남의 집에서의 추억이 그립지 않나요? 자기소개와 근황 토크 후 남의 연애 시즌 쓰리를 리뷰해주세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뭐, 나야 똑같이 회사 다니면서. <laughs> 그냥 똑같이 지냈지. 진짜 오랜만에 봐가지고, 근데.
음, 저희끼리 본 지도 되게 오래됐죠.
그치, 그치, 그치.
갑자기 존댓말.
아, 근데 진짜 오랜만에 봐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봐가지고.
형 어, 어떻게 지냈어?
계속 이제 가게 하면서 가끔 운동도 하고 그냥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것 같아요.
<laughs> 살았어?
<laughs> 열심히 살았어. <laughs>
어떻게 지냈어요?
아, 저도 일하고 다이어트 했습니다.
확실히 근데 다들 관리하는 좀 티가 나는 것 같아.
음. 너도 살 빠진 것 같아.
저도 약간 전체적으로 빠지고 어, 최근에 운동을 다시 시작을 해서 볼륨을 키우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벌크업 하려고?
좀 두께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어색하니까 빨리 보여주세요.
진짜.
어, 형 아니야? 나야.
형이 또 예뻤어. 진짜 첫날에 진짜.
아, 저는 인기가 많은 편인 것 같아요.
내, 내가 저런 말을 했어. 내, 내가 저런 말을 했.
와, 자신감이.
내, 아, 잠깐만. <laughs> 내가 저런 말을 했다고.
음, 쌍꺼풀 없고 상대도 좀 웃을 때 예뻤으면 좋겠어요.
잘생겼네요.
음, 마음에 안 들면 그 사람이 뭘 하든 눈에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저는 흔하지만 흔하지 않고 나쁘지만 착한 남자입니다.
나.
아, 저, 저 한 대만 때려주면 안 돼요? 나 너무 긴장돼. 한 대만 때려줘. 그냥 주먹으로. 좀 세게.
야, 근데 아, 너무 수치스럽긴 하다.
좀 세게. 아, 진짜.
아, 나 뭐야?
외모보다는 제가 대화가 잘 통하는 사람한테 좀 많이 끌리는 편이어서 대화가 좀 잘 통하면 좀 섹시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나 옷을 왜 저래? 아, 나 못 보겠어.
제 매력 포인트는 눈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아하는 사람 볼 때 눈이 좀 빛난다고 하더라고요.
잘 나왔어.
어.
제가 삼각관계 중심이면 행복할 것 같은데요.
<laughs> 정말?
진, 진짜였어요?
아, 저런.
저는 눈과 손이 예쁜 자존감 지킴입니다.
아. 아, 오그라들어. 어떡해.
아, 나 진짜 너무 소름 돋았어.
그러니까.
정말.
눈과 손이 이쁜 지킴이.
네. 아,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아, 스트레스 받아. <laughs> 나 왜 저런 말을 했어, 진짜?
아, 저도 지금 완전 긴장 여기까지 올라왔어 지금.
근데 진짜 걱정했던 것보다 잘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다들 근데 화면 잘 받는 것 같아.
음.
에어컨. 어, 저기 어디예요, 근데?
우리 뭐 처음 만났는데.
아, 그래요?
아, 미치겠다. 여기 이때, 이때 에어컨 안 나왔잖아요.
아,
어. 이때 진짜, 진짜 힘들었어.
돌아가잖아. 하나도 안 시원해.
그, 그 썰로만 듣던.
첫인상이 진짜 잘생겼다였어요, 저는. 네.
음, 형 잘생겼었어. 처음에. 처음, 처음.
반가워요.
아, 네, 반갑습니다.
나 어떡해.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 긴장돼가지고.
네. 항상 약간 코 예쁜 사람들 보면 부러워가지고.
네.
그래서 좀 코 예쁜 사람.
아, 맞아. 형 저 말했었어.
코 왜요? 코 예쁘신데요?
어? <laughs> 자연스러운 flirting 멘트.
죄송해요. 지, 이름, 성함이 혹시?
차재승이요.
차재승이요. 네네, 알겠습니다. 차재승. 저 배성민이요. 네네.
아, 와, 어떡해.
근데 솔직히 이야기로만 듣다가 이렇게 보니까 약간 그 표정도 보이고 이러니까.
아, 아, 근데 그 첫날의 이야기가 너무 궁금하긴 했어.
저 때 기억 좀 선명하게 나요, 저는 근데. 너무 처음이어가지고.
음. 나도 저때 기억이 제일 선명, 선명하다.
어. 어땠어, 우리 첫 만남?
첫 만남.
음.
음, 달달하네요.
음.
두 분 오시면 여기 두 분 앉겠지?
아니 여기
여기 한 분, 여기 한 분.
아, 아.
어떻게 하나 우리가.
얘네가 먼저 있었거든.
아.
거기에.
아, 네.
아, 어떡해?
우리가 처음이 아닌가 봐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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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이렇게 맹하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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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어색해. 다 어색해. 불편하고.
너무 어색해.
어, 어떡해?
되게 훤칠하시다. 지금 우리 네 명.
아, 민서 착해.
좀 많이 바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재승님 보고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이 사람이 외적인 이상형에는 제일 가깝다.
오, 형! 인기 많네.
이름 소개.
아, 이름 저는 배성민이라고 해요.
성민.
네, 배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좀 먼저 시선이 갔던 거는 성민님.
응?
어? 뭔가 생긴 느낌이 되게 차분한
왜? 에? 여기 좀 뭐야?
느낌이어서 성민님한테 좀 더 시선이 먼저
고맙네. 고맙네.
좀, 뭐, 좀 좋다 기분.
예쁘게 말해줬다.
아, 근데 영준이는 진짜 생각도 못했어가지고.
진짜 우리 둘은 아예 모르던 상황이어서.
아, 어.
어.
저 때가 제일 어색했던 것 같아. 근데 나는 우리가 먼저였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먼저 기다리는 게 더 편하잖아. 근데
나중에 들어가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근데?
몰랐어 우리. 우리 그냥 어, 그냥 우리 막 수다 떨면서 들어왔는데 다 계셔가지고.
우리 몰랐어.
일단 그럼 일 인실 쓰고 싶
일 인실 쓰고 싶으신 분 아까 승진이 <laughs> 일 인실 쓰고 싶은.
저요. 저 이 인실 좋을 것 같아요.
아, 이 인실.
이 인실.
저도 이 인실.
아, 오, 이 인실이 약간 경쟁이.
저, 저도.
그러면 일 인실을 먼저 고를 수 있는 선택권 드릴게요.
삼 층 갈 거지.
네. 어, 시선 회피하는 거야, 다?
아, 그러면 각자 제가 일 인실 가겠습니다.
오, 진짜요?
양보한 거 맞아?
진짜요?
저도 사람인지라 그래서 호감 가는 쪽이랑 룸메이트를 하고
오, 형 인기쟁이였네. 형 인기남이었어. 어, 나 몰랐네.
정해주실래요?
이건
정해주실래요?
마음속에는 일 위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분은 휘님, 그리고 성민님 두 명이었어요. 제가 골랐어요.
뭐 골랐어요?
골랐어요. 아, 기준은? 어, 그래도 뭔가 인상이 좀 닮았다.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들 모아놨네. <laughs> 이 자식.
비슷한 사람들끼리 끌린다 아니면은 좀 정반대의 사람들끼리 끌린다라고 하면은 저는 후자를 믿는 편이라 음, 약간 일부러 같이 붙여놓은 것도 있어요.
<laughs> 계획이 있었어.
이렇게 덩치도 좋으시고 얼굴도 잘생기셔서 첫인상만 보고 일 위는 또 성민님인 것 같아요.
오. 휘가 그 아까 호감도 일 위라고 했는데 어땠어요?
휘 좋게 봐줘서 고맙지. <laughs> 형은?
인기스타, 인기스타.
민선이 픽 받았잖아.
진짜 진짜 의외야. 나 처음 들었어 이거.
어, 나 형 완전 인기남인 줄 몰랐어. 완전 인기남.
저도 몰랐어요. <laughs> 아니 나도 몰랐어.
아. 그래서 소감이?
오, 감사합니다.
아, 밤이라 선선도 해서 뭐야?
혹시 드디어 뭐가
아이고.
나 이게 제일 궁금했어. 대충 전화 받으면 눈치채잖아. 그래서 난 이게 제일 궁금했어.
갑자기 가슴이 막 뛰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어떡하지? 쿵쾅거리는 상태로 전화 부스를 들어갔죠.
아, 영준이었어?
어떡해?
영준이 형이었어요?
아, 영준이야?
아, 재승이 형이구나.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저를 연장자로 투표해주신 분. 안녕하세요.
연, 연장자면은 형, 형님보다 좀 많게 본 거야? 아니면 그냥 전체 그룹 중에?
솔직히 말해도 돼, 형.
어, 나 정도로 봤어. <laughs>
형 되게 좋아했네.
아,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어. <laughs>
아, 전화 몇 통 받았어요, 근데?
전날 민선이한테밖에 안 받았어.
아, 그래요?
어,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닌가 싶은 찰나에 와가지고, 어, 약간 그래가지고 뭔가 웃음을 감출 수 없었던 상황이었던 건 음, 있죠.
아,
<laughs>
사실 그 출발하기 전까지는 마음을 잡았다가 가는 순간까지도 좀 많이 고민을 했거든요. 두 분을 고민을 했어요.
와, 근데 저 첫날 보니까 왜 이렇게 진짜 수수해 보이지?
아, 영준이 되게 수수해 보인다, 엄청.
고민했던 두 분은 대화를 많이 못 해본 재승님이랑 성민님을 계속 고민을 했었어요.
여보세요? 어, 바, 바로 알아보셨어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나 진짜 몰랐어. 나 진짜 몰랐어.
아, 저 찐, 찐텐이에요. 저 찐, 찐반응.
어, 어.
근데 첫날 그럴만한 게 약간 뭔가 목소리도 많이 안 들어보고.
대화 다 안 해봤잖아. 어. 그래서 난 저 사실을 촬영 끝까지 아예 몰랐어. 음. 첫째 날에 영준이가 한지를.
너무 떨렸어요. 전화할 사람은 정했는데 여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룸메이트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전화 제일 많이 받았는데, 첫날에.
아닌 것 같은데?
어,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약간 처음 만날 때부터 지금까지 쭉 좋았습니다.
몇 시간 됐다고. 아니, 휘가 금사빠라고 하긴 했는데, 지금. 아니, 본지, 본지 한 세 시간 됐어요?
진짜 놀랐어요. <laughs> 네, 너무 솔직히 너무 부끄럽고요. <laughs> 너무 쑥스러웠고 기분 너무 좋았어요, 진짜. 졸려 보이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귀엽다.
나 너무 귀여워.
저 이만 자도록 할게요. 어...
전화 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떨려가지고 약간 숨을 잘 못 쉬었어요.
진짜 못 쳐다보고 그냥 너무 부끄러웠어요. 진짜 살면서 처음 느껴본 감정이어도. 아,
그래서 소감이 어떠신지 지금 보니까.
아, 보니까 저때 안에서 되게 강렬한 그 감정이 오갔던 것 같습니다.
나도 같은 장소에 있었을 때 통화를 해본 적이 있다 보니까.
그러니까. 같은 방이어서 좀, 아, 이게 발자국 들리면 괜히 신경 쓰이고 막 그 들어오는 거 느껴지고 이러니까 좀 그리고 휘가 더 부끄러워했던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말 걸면 나도 받아줄 것 같은데 휘도 좀 부끄러워해가지고 둘 다 그랬던 것 같아. 아, 진짜 떨리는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너무 떨렸습니다. 눈에 보이는 게 없어서.
<laughs> 왜 하필이면 저쪽이 어두워? <laughs>
그러니까 내가 못 견디겠어. <laughs> 내 얘기할 때.
룸메 돼서 마음 되게 편해진 것 같아요. 네.
<laughs> 저도요.
네. 저 부끄러우니까 끊을게요.
네.
네. 와, 나 못 보겠다. 아, 완전, 완전 부끄러운데? 완전?
어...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숨, 숨, 숨이 안 쉬어졌어, 나 진짜, 진짜. 숨이 안 쉬어졌어, 저기 올 때.
아, 근데 만약에 반대로 이제 룸메가 뭐 재승이 형이었다.
근데 좀 더 대화를 많이 해봤으니까 좀 달라질 수 있지 않았을까? 저 때 정말 얼마 안 됐던 때여서. 어?
어.
전화 왔어?
한동안 저거 벨소리 노이로제 걸렸어.
뭐, 그, 어?
어.
전화 왔어?
어? 누가 알았어요?
아, 맞다. 휘도 한 통 더 받았어.
아.
누구예요?
차재승님.
네? 아, 사대성님. <laughs> 아, 표정이 왜 이래? <laughs>
끊겼네.
이거 뭐예요?
여보세요?
비밀 미션 안내입니다. 첫인상 투표에서 가장 많은 선택을 받은 차재승님에게만 전화를 한 번 더 걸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와, 소름 돋아.
소름 돋았겠다, 형. 근데 진짜. 저는 저기서 울릴 줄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벨 울릴 거라 생각 못하잖아요.
어. 그니까.
했어요. 상상도 못했었던 상황이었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는 기회일 수도 있는데 반면에 조금 독이 든 성배일 수도 있다는 생각은 하거든요. 비밀 미션.
멋있다, 형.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누군지 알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누군지 알겠어요?
목소리만 들어서 모르겠는데.
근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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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걸었어요?
아니야, 인기 많잖아.
왜 걸었어요?
그 계속 마셔보세요.
아무래도 성민님이랑 휘님이 같이 방을 쓰시다 보니 눈치를 챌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저한테 전화를 주셨었던 민서님한테 고마움의 답례차 전화를 드렸던 것 같습니다.
저게 이유예요.
아, 바로 설명해 주네요.
진짜 형이 나한테 만약에 하고 휘한테 했으면 이상했을 것 같아.
누구한테 왔어요? 차재승님.
어.
누구한테 왔어요? 차재승님.
어.
뭐하는 거야?
<laughs> 진짜, 진짜 이상했을 것 같아.
아, 나름 저 비밀을 유지하려고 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주 첫날부터 계획적으로 <laughs> 같은 방에 몰아넣고.
내가 제이가 아닌데.
아씨. 아, 아, 안 돼.
야, 이제 너
드디어 드디어 나왔다.
안 돼.
아, 이거 잠깐만, 다음에 나잖아.
훤칠하네, 훤칠해.
들어가.
아. 제 매력은 미소? <laughs> 그리고 장근육이 있는 마른 몸매입니다. 평소에 이상형은 솔직히 잘생긴 사람? 얼굴과 성격 중에 고르려면 저는 얼굴이요.
오.
<laughs> 맞아.
그랬다고요?
어, 쏙 빠진 거야. 한 번 빠지면 애정 표현을 엄청나게 하는 편이거든요. 아, 나 못 보겠어. 나를 한 줄로 표현한다면 로맨스를 꿈꾸는 샤이 보이입니다.
근데 다들 그 한 줄이 되게 강렬하다.
아, 그러네.
집에 들어갈 줄 알았는데 갑자기 또 카페를 가게 돼서 어, 굳이 또 무의미한 시간 낭비를 <laughs> 할 필요가 있을까?
저런 말 한다고? 아니 잠깐만, 저거는 좀, 좀 심한 거 아니에요, 진짜?
로맨스 드라마처럼 그런 연애 좀 한번 해보고 싶어요. 나 저런 멘트도
저 요번에 최근에 거기 갔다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어, 민선이 좀 설레하는데? 민선이 설레하는데?
아, 오늘이다. 아, 이 사람이네. 그 짧은 찰나에 제가 아, 민서님 옆에 앉아서 내가 마주보고 앉아 있는 게 좋을까? 아니, 내 옆에 바로 가까이 붙어 있는 게 좋을까? 그걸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전략적이야.
어, 감사합니다.
어, 댕댕이를 찾아서.
얘를. 아, 저예요. 일단 제가 저예요. 고르신 카드가 민서님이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금 내가 나설 타이밍은 아니니까 좀 잠자코 지켜보자, 일단은.
어, 저거 괜찮네. 뭔가.
너무 재밌다.
자, 예쁘게 나왔어요.
저 상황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 저희는 매겼던 적이 없으니까.
아, 사실 저 때 딱 입장하는데 그 민선이 표정이 너무 리얼하게 아. 이게 벌어진 게 <laughs> 보여가지고 너무 아직도 그 장면이 생생하게 기억나가지고.
명준이가 완전 저돌적인 것 같아, 진짜. 놀랬어, 좀 보면서.
아, 지금 보니까 완전 진짜 노빠꾸로 그냥 바로 풀악셀인데?
그냥 완전 직진이야, 직진.
저보다 잘생긴 사람? 음, 흔치 않죠, 그게. <laughs> 아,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 세상에. 최대한 따질 수 있는 건 다 따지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힘을 바짝 주고 들어가야죠. 이제 다 이겨 먹겠다, 약간 이런 마음을. 본인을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얼굴값 못하는 순정남 같은 스타일이겠습니다.
아, 얼굴밥 못하는 순정남.
아, 나 저렇게 세게 말했다고?
그럼 처음에 너보다 잘생겨서 눈에 들어왔던 사람이 누구야?
그냥 다들 어 그래도 다 괜찮으신 분도 많네.
없네. 없, 없으니까 이런 말 하는 거 아니야. 너보다 더 못생겨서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정말 솔직하게 말하자면 한눈에 딱 반한 사람 없었어.
그치, 그럴 수 있지. 진짜 좋다. 나 여기 남의 집 오고 나서 지금이 제일 좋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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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 제일 좋아.
안녕하세요.
아, 오, 오, 씨, 놀래.
어, 깜짝 세상에.
아, 맞아. 저 꽃병 쓰러질 뻔했잖아.
아, 어, 뭐야, 뭐야.
그래.
아, 저.
아, 둘이 좋았는데
아.
아.
제 기억에 탁 섰습니다.
아.
여기 진짜 솔직하게 얘기했네.
딱 봐도 누구나 잘생겼다라고 말할.
휘 고맙다.
어땠어, 근데 처음에?
처음에요?
긴장됐지?
일어났고 잠을 아예 못 자고 와가지고
아, 맞아, 맞아. 내가 엄청 피곤했었거든. 잠 못 자가지고.
그러다 왔는데 둘이가 너무 또 잘 놀고 있는데 음 맞나?
친하게.
이러면서
맞나? 맞나?
좀, 좀 더 해맑게 반겨줬어야 했나?
그러니까 저는 처음 본 두 명이었으니까 뭔가 그래도 아직까지는 두 명이 좀 어색하겠지? 이 생각을 하고 이제 세 명이서 좀 같이 친해지자 이런 생각으로 갔는데 이미 둘이 너무 친해.
아, 그럼 명균 입장에서 진짜 아쉬울 것 같긴 해. 좀 뭔가 뒤에 낀 느낌?
그래서
맞지?
맞아. 누구한테 먼저 말을 걸어야 좀 덜 어색하게 전개가 될까 이 생각도 하고.
Welcome to new face.
오, 어? 뭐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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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앉, 앉으세요 먼저.
한민 씨랑은 아는 사이예요. 인스타 친구로서 어쨌든 아는 사이고 뭐 저...
아, 나도 근데 처음 봤을 때 긴가민가했어. 왜냐면은 인스타에서 뭔가 봤던 것 같거든. 한 번씩 그 추천 넘기다 보면은 얼핏 얼핏 지나갔다고요.
어? 뭐야? 새로, 새로운 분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와, 되게 헌칠하시다. 되게 환하시다. 분위기를 바꿔주는 듯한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되게 키도 크고 이목구비도 뚜렷하고 멋있다.
다들 내 평을 좋게 해줬구나.
진짜 심장이 철렁했어요.
아 맞아 맞아. 보자마자 약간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꽃을 받아왔는데?
나는 저때 왜, 왜 저랬냐면은 구면이잖아. 음. 알던 사이라서 아직 친한 사람이 없으니까 그나마 좀 말을 트고 싶었어. 그래서 저때 그냥 처음부터 그냥 말을 텄으면은 안 싸웠을 수도 있어. <laughs> 제 생각이지.
아, 좋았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사실 생각의 정리가 조금 완전히 돼 있지가 않았어. 예, 여보세요?
아, 둘이 심지어 같이 있었어? 어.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아, 낯간지러운 말을 잘 못해가지고.
그러고 끊어져서 내가 어?
아, 저로 이름 말하, 말하려고 했는데.
그래서 뭐지?
뭐가 어려운데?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 최종적으로는 이제 한민이 형한테 드리긴 했는데 영준이 형한테 호감이 조금이나마 있나?
오.
그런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기도 했어.
저는 첫날이라서 사실 여기 진짜 저 시간까지도 다 약간 말 튼 사람이 없어가지고 영준이 형한테 전화를 하려고 했어요, 처음에 사실. 왜 거리를 두냐 약간 이렇게 전화를 하려고 하다가
왜냐면은 순서 됐나 보다. 둘이서만 있다가 딱 나가고 나서 혼자 남았는데 계속 싱숭생숭했어요.
안 와도 너무 슬퍼하지 말자.
일, 이 위 뽑으면 첫인상 일 위는 영준, 이 위는 성민님.
감동이다.
응.
난 충격인데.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안녕 친구. <laughs>
너무 좋아한다, 영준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늘 재밌었고 내일도 데이트할 수 있으면 하자.
좋아.
둘이 닮았어.
이따 봐.
그렇지 않아? 아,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laughs>
그때부터 이제 입꼬리가 안 내려가더라고요. <laughs> 그냥 계속 입 다물어도 순간 약간 사춘기 소녀 빙의 돼가지고 약간 막 뒹굴뒹굴했던 것 같아요. 너 왜 이십 초 만에 끊어?
어?
왜 이십 초 만에 끊어?
아, 나 다.
아, 중간에 껐구만.
그랬네. 아까 사실 성민이 형이 리액션 했을 때, 그 전화할 때 너무 공감이 됐던 게 같은 공간에 있을 때 그 전화 거는 그게 아, 어떻게 하지?
쉽지 않아.
가면은 진짜 민망할 텐데 이러면서 그래서 휘가 왜 그랬는데 난 너무 잘 알아가지고 아까
나는 저걸 보면서 아 진짜 우리가 되게 아름다웠구나. 음.
음.
어, 뭔가 되게 풋풋했고 예뻤고 그때 생각이 좀 났어. 음.
음.
그래서 너무 재밌게 봤고 그 저런 영상으로 보니까 기억들이 좀 이렇게 풍경처럼 좀 그려지는 느낌? 음. 그리고 좀 후회되는 거는 이제 내가 좀 모순적이었다. 그러니까 내가 아까 계속 보니까 좀 이제 내적인 거를 계속 보려고 하면서도 이제 외적으로 끌리는 거는 되게 모순적이었다. 인정한다. 이런.
난 후회되는 건 내 머리.
아, 저도 머리 좀 후회되긴 해요. 차라리 내릴 걸 그래서.
우리 너무 날 것으로. <laughs>
보신 분들은 더 재밌게 한 번만 더 봐주시고요. <laughs> 그 혹시 안 보셨다면 이제 진짜 재밌으니까 꼭 한 번 더 봐주시고 다들 여리고 이쁘고 다 그런데 좀 좋게 봐주시고 오해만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이걸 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끄러운데 다들 열심히 촬영했고 뭔가 그 안에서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어, 후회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후회하지 않을 어, <laughs> 남의연애 쓰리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촬영 때는 좀 철 없고 좀 어리게 느껴지는 부분이 많은 것 같은데 다들 되게 진솔하게 네, 되게 재밌었던 시간 보낸 것 같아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다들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희가 되게 많은 희노애락들이 보이시긴 할 텐데 결과적으로는 다들 잘 지내고 있으시니까 마음 편하게 재밌게 봐주시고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